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드미트로 쿨레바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은 벨기에 브뤼셀에서 열린 NATO 외교장관회의 둘째 날 한국 기자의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 기자가 어느 회사 누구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살상 무기를 지원할 때라고 보느냐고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쿨레바는 그렇다, 이제 때가 됐다고 답했습니다. 한국 기자가 그런 질문을 했을 때 쿨레바의 답변은 충분히 예상된 것이었습니다. 쿨레바는 3월 한 달 동안 우크라이나 영토에 모두 94발의 미사일이 떨어졌다면서 우크라이나 영공 방어를 위해 패트리엇 미사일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한국이 패트리엇을 줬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쿨레바도 우크라이나가 없으면 없는 대로 싸울 일이지 무슨 남의 나라에 맡겨놓은 무기라도 있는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인류 역사상 전쟁을 해야 한다면서 남의 나라에 무기 달라, 돈 달라고 당연한 듯 요구하는 나라는 우크라이나밖에 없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안 해도 될 전쟁을 촉발시켜 자국민을 사지로 몰아넣고 있는 나라입니다. 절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옌스 스톨텐베르크 나토 사무총장도 쿨레바의 한국 관련 발언에 동의하느냐는 질문을 한국 기자로부터 받았습니다. 그러자 스톨텐베르크는 인도 태평양 파트너국의 지원 종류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하지는 않겠다면서 어떤 종류의 지원이든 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한국 기자가 의도야 어떻든 결과는 일각의 우크라이나 지원 여론을 부추기는 꼴이 됐습니다. 여기에 덩달아 바람을 잡는 채널들도 한국에는 제법 있습니다. 러시아 눈치 볼 것 없이 무기를 줘야 한다고 주장하는 이도 있습니다. 또 한국이 나토의 무기고가 된 게 자랑스럽다면서 이참에 155mm 포탄뿐 아니라 105mm 포탄도 지원하자는 황당한 소리를 하는 자도 있습니다. 나토에 화끈하게 지원을 해야지만 한국 유사시 도움을 받는다는 투로 떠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토는 지금 체코가 석자입니다. 그들은 러우 전쟁으로 산업 기반이 완전 붕괴됐습니다. 유럽연합 자체가 거지꼴이 됐습니다. 절대 그들은 한반도 유사시 한국을 도울 처지가 못됩니다. 또 한국 전쟁 당시 파병을 한 것은 유엔 차원이지 나토 차원이 아닙니다. 또 한국 전쟁 당시 우크라이나는 소련의 핵심이었습니다. 일부 한국인들은 소위 K무기 국뽕에 너무 취했습니다. 외상 무기 판매 열광하면서 맨날 잭팟을 터뜨렸다고 환호하고 있습니다.
K2 전차와 K9 자주포로 러시아의 위력을 보여줘야 한다고 떠드는 이도 있습니다. 그러나 K2 전차나 M1 에이브럼스, 레오파르트 2, 챌린저2나 사실은 그게 그겁니다. 또 K9 자주포나 우크라이나에서 부서진 폴란드의 크랍 자주포나 기본적으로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러시아의 장거리 포병이나 항공무기, 드론, 대전차 미사일에 무슨 뾰족한 수도 없습니다. 물론 한국이 가성비가 좋은 무기를 만들어낸 데 대해서는 자긍심을 가져도 되지만 마치 군사 초강대국으로 부상한 것 마냥 많은 사람들이 도취되어 있는 것은 좀 이상해 보입니다. 한국산 전투기 KF-21도 그렇습니다. 물론 뛰어난 전투기이긴 합니다. 그런데 타이완의 퇴역 육군 중장으로 타이완 내 저명한 군사 전문가인 쏴이 화민은 KF-21이 지나치게 과대 포장됐다고 평가했습니다. 쏴이 화민 장군은 KF-21이 미제 F-22의 짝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KF-21이 수출 시장에서 중국의 FC-31을 위협한다고 선전하는데 그걸 누가 믿느냐고 말했습니다. 그는 KF-21이 외관상 미제 F-22와 비슷하지만 엔진은 FA-18이 쓰는 F-414 터보팬 엔진을 탑재한다고 지적했습니다. KF-21의 엔진은 국산이 아닙니다. 타이완 쫑텐TV는 KF-21이 비록 4.5세대 전투기로 불리지만 사실 5세대 전투기로 설계됐다는 서울 싱크탱크 양우라는 사람의 주장을 소개하면서 저건 믿을 게 못된다고 평가절하했습니다. 소위 K무기가 자랑스럽다고 러시아, 중국을 무슨 까보러니 까보중이니 비하면서 무조건 우습게 여기는 게 맞는지는 좀 생각해 볼 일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